나는 내 완벽한 미래를 위해 재테크하는 이 시대의 멋진 젊은이. 하지만 이런 나도 완전히 놓치고 있던 중요한 재테크가 있었으니 그건 바로 환경재테크. 뭐? 안 돼! 나의 완벽히 계획된 미래는! 미래를 위한 나의 재테크는 완벽했다고! 아니야, 아직 늦지 않았어. 일 초, 일 초, 일 초, 일 초, 일 초. 우리의 작은 일 초가 모여 행복한 지구를 만듭니다. 나의 일 초를 투자하여 지구의 일 초를 살리다. 행복한 미래를 위한 환경재테크.